아, 사장님 되게 지금 일 엄청 잘하시는데 중식당에서 일을 하신 경력이 있는 거예요?
네. 아, 사실 뭐 일을 했다기는 사실 창피하긴 한데 제가 뭐라도 한번 해보려고 중국집을 갔어요. 근데 양파만 한 이, 삼 개월 계속 까게끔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도망갔습니다.
양파만 삼 개월 까라고 했다고요? 사장님 그럼 지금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세요?
지금 월 매출이 오천사백삼십육만 사천육백 원 나왔고요. 저희가 순수익으로는 이십팔 퍼센트, 천오백이십육만 오백칠십삼 원 나왔네요.
아, 이걸 다 계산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다 계산을 해놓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아니요, 저는 그 관악구에서 배달 전문점 중국집 운영하고 있는 김상현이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되게 특이한 방식으로 중국집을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뭐 어떻게 특이한 건가요?
네. 아, 우선 저희가 좀 조리가 좀 빠르고요. 한 일 분 만에 음식이 나오는데, 이제, 네.
없이 하는 거. 아, 지금 저는 제가 너무 바쁠 때 왔나요? 지금 일,
아, 아닙니다. 지금 한가한 거죠, 뭐 이 정도면.
아, 그래도 지금 주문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동시에 몇 개라고 계신 거예요?
지금 동시에 세 개 빼고, 네 개 빼고 있습니다. 근데 뭐 짜장도 뭐 이렇게 다 담아 놓고요. 조리만 하면 돼서 이거 네 개 다 빼는데 한 오 분이면 끝나요.
아, 주문 네 개를 빼는데 오 분이면 끝난다고요?
네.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우선 탕수육 이렇게 초벌 해놓고, 그리고 재벌하는데 일 분, 면 삶는데 일 분, 그리고 포장하는데 일 분. 근데 이게 다섯 개니까 넉넉하게 한 오 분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뭐 꺼내시는 거예요?
아, 고기짜장이라고 저희가 그 불고기 같은 고기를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는데, 요거 지금 꺼내가지고 담으면 끝납니다.
아, 고기를 미리 만들어 놓은 다음에 약간 퍼주는 시스템으로 가는 건가요?
네. 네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장점이 뭔가요?
우선 원래 중식은 이제 면하는 사람 따로, 짬뽕 볶는 사람 따로, 짜장하는 사람 따로, 뭐 포장하는 사람 따로 지금 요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저희는 그냥 소스도 이렇게 다 담아 놓거든요.
이게 뭐예요, 이게?
요거는 이제 매운 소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안 매운 간장 소스.
소스를 이렇게, 이렇게 많이 다 담아 놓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담아놔도 이제 여기까지 하루만 다 써요. 이렇게까지가 오늘 거고, 네, 다 소스입니다.
이게 다 소스예요? 아니, 원래 중국집이 되게 정신없고 그런 줄 알았는데 혼자서 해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너무 쉽죠. 오히려 남들이 어렵다고 생각해서, 그리고 했던 사람만 했기 때문에 중국집 창업을 못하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시스템 잘 만들어 놓으면 충분히 혼자서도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지금 중국집인데 지금 웍이 없고 이런 간택기 그냥 일반 화구밖에 없는데 어떻게 중국집 운영이 가능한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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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같은 경우는 충분히 간택기에서 가능하고요. 그리고 짬뽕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희가 베이스를 좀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놔요.
짬뽕 국물인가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주문 들어오면 다대기 푸고요. 짬뽕 넣으면 끝나요. 이렇게 다 해놓기 때문에. 어이구, 아우, 십오 분 잡았다.
쿠팡도 십오 분 잡은 게 뭐 잘못된 거예요?
아, 그죠. 원래는 일 분 잡는데.
아, 일 분 만에 조리된다고 잡는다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조리되는 데는 삼 분 걸리지만, 이, 삼 분 걸리지만 일 분 잡고 그냥 조리 완료 찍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 또 그렇게 해야 또 매출, 그 조리 속도도 올라가고 주문이 오히려 쌓여져 있으면 되게 일하는 게 힘들어요.
빨리빨리 빼는 게 포인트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맞아요.
또 들어왔는데요?
계속 들어옵니다. 보시면 진짜 일 분 찍어요.
지금 접수를 일 분, 일 분 만에 만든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 거짓말 아닌가요, 이거?
네. 아, 진짜입니다.
탕수육을 미리 튀겨 놓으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미리 튀겨놓고,
아, 자, 잠시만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거 탕수육인데요. 저희가 한 삼십 분 전에 미리 좀 튀겨놓은 겁니다.
아, 주문이 없을 때 탕수육을 미리 튀겨 놓는 거예요?
네. 면은,
근데 탕수육을 미리 튀겨 놓으면 맛이 없잖아요.
어, 아니에요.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돼 있는 게 고기를 일단 숙성해 놓습니다. 그리고 탕수육을 튀겨놓고 한 다섯 시간이 넘어도 고기의 잡내나 그런 게 없어요. 숙성 자체가 좀, 원래 일반적인 탕수육집은 고기 숙성을 안 하잖아요. 저희는 마리네이드라는 작업을 하고 그 숙성까지 같이 해놔요.
아, 고기를 숙성하기 때문에 미리 탕수육을 튀겨놔도?
맛의 변화가 없습니다.
어, 사장님 이게 뭐예요? 물 막 이렇게 풀어놓으면 되나요?
아, 이거 면을 차갑게 한 다음에 살짝 따뜻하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틀어놓으면
네. 아, 효율적으로 그냥 하기 위해서 사장님 직접 빨지 않고 그냥 이렇게 떼어 놓는 거예요?
네, 하, 네, 하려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원래는 헹궈야 되는데
와, 아, 이렇게까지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면이라는 게 뜨거운 데 들어갔다가 차가운 데 바로 들어가야 면 탄력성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저희가 일일이 차가운 물에다가 하고 반복을 했었는데 지금은 좀 조금 더 편하게 하려고 방법을 좀 바꿨습니다.
아니, 원래 중식하면 웍질이 화려한데 여기는 움직임이 화려한데요?
네. 그쵸. 원래 중식 같은 경우는 센 불에서 단시간에 볶아야 되니까 이제 불이 조금 더 중요하긴 한데 저희는 시스템이 좀 잘 돼 있어서 그냥 움직임만 좀 빠르면 뭐 시간당 뭐 스무 개도 거뜬히 뺍니다. 근데 진짜 그렇게 빼요. 중식은 제가 현재 김치찌개 매장도 같이 하고 있지만 단시간에 폭발적으로 들어오는 게 중식이 최고더라고요. 근데 그때도 저 혼자 합니다. 짜장까지.
혼자 스무 개 주문을 혼자 빼신다고요?
네.
아, 사장님 되게 지금 일 엄청 잘하시는데 중식당에서 일을 하신 경력이 있는 거예요?
네. 아, 사실 뭐 일을 했다기는 사실 창피하긴 한데 제가 뭐라도 한번 해보려고 중국집을 갔어요. 근데 양파만 한 이, 삼 개월 계속 까게끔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양파만 삼 개월 까라고 했다고요?
그래서 도망갔습니다.
아니, 양파 까다가 약간 빡쳐서 창업하신 케이스네요.
저 빡, 네. 근데 진짜 네, 너무 빡쳐가지고 창업했어요.
근데 처음에 어렵지 않았나요?
어, 처음에는 뭐 레시피도 모르고 그리고 알려주는 사람도 없으니까 되게 조금 뭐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했었는데요. 근데 막상 해보고 무료 배달로 손님들한테 다 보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뭐 짜다, 맛없다, 뭐 돈 주고 안 먹는다, 뭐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고.
그렇게 하면서 피나는 노력을 해서 이렇게 레시피를 완성시킨 거군요.
네. 지, 네, 지금의 여기까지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중국집에서 열심히 중식을 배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저희는 진짜 중식에서 뭐 배울 필요가 없는 게 일단 짜장 같은 경우는 뭐 웍도 할 줄 알아야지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근데 지금 짜장이 어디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짜장은 여기서 보관되어 있고요.
여기요? 여기, 여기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리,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네.
짜장을 미리?
네, 만들어 놓고 이제 짜장면은 만약에 주문이 들어오면 여기다가 퍼서 요렇게 푸고요.
그러면 짜장면 어떻게 나가요? 네. 네.
이제 한국자보다 조금 더 드립니다. 요 정도 퍼서 이제 묻어 있는 거 깨끗하게 닦고, 그리고 이제 포장해서 나가는데,
아, 그냥 이렇게 통에 담, 담으면 끝인가요?
맞아요. 근데 저희는 이거를 조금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보온고에 이렇게 보관을 해놨어요.
아, 보관을 해놨다가 기사님이 오면 딱 꺼내서 주시는 거예요?
네, 선입선출해서 이제 뭐 한 시간 동안 쓸 분량만 그렇게 지금 좀 처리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면 짜장면 하나 만드는데 시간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짜장면은 사실 면 삶는데 저희가 일 분이 걸려서 이제 짜장면 하나 주문이 들어오고 나가는 데까지 일 분 삼십 초 정도면 끝나요.
사장님 진짜 일 분을 되게 좋아하시네요. <laughs> 다 일 분 컷인가요? <laughs> 그러면 웍 없이 중국집을 운영했을 때 가장 좋은 장점은 뭐예요?
우선 누가 와도 한 일주일 정도만 교육을 하면은 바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중국집을 운영하고 있지만 정말 힘들었던 게 이제 그때그때마다 맛이 다르고 사람에 따라 맛이 달라지고 그리고 이 사람이 없으면 일을 못하는 시스템이라서 제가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막 정말 달래가면서 그리고 정말 잘하려고 많이 노력하면서 그랬었는데 지금은 누가 와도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만 교육받으면 바로 물건 빼서 나갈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사람에 대해서 이제 스트레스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음. 그럼 이렇게 진짜 중식에서 웍을 써서 막 이렇게 현란하게 해야만 맛있다는 거는 선입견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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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건 좀 잘못된 생각이죠. 자기 생각이 이제 우물 안에 있는 건데 거기서 바라보는 세상과 같은 거죠. 자기가. 그 우물 안에서 보이는 게 전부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웍 없어도 주방장 없어도 시스템이랑 이제 그 하나만 있으면 음식은 충분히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맛 또한 오히려 더 좋습니다.
그럼 저
왜냐면 맛이 뭐 누가 와도 균등하니까요.
그러면 지금 현재 월 매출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 사실 뭐 매출은 높지는 않은데요. 십일월이니까요. 십일월 달 오천사백 나왔네요. 근데 여기는 뭐 두잇이나 이런 매출은 합산이 된 게 아니라서요. 예, 정확하게 따지면은 한 육천 돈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매출이 육천이면 마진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네. 마진율은 이십 퍼센트 조금 안 되는데요. 잠시만요. 네, 고정지출비는 현재 지금 구백육십구만 원 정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정지출비가 지금 뭐 대부분
네, 여기에는 저 인건비, 뭐 배달 대행료 이제 다 포함된 겁니다.
네.
식자재로 지금 나갔던 지출의 합계는 네, 천사백 정도 나왔고요.
그래도 보여드리면 안 되죠? 이것도 비밀이죠? 네. 네.
그 유동지출 합계는 이제 뭐 그래서 뭐 깃발비 몇 개 했냐, 뭐 소모품 따로 나갔던 게 뭐 얼마냐, 쿠팡에서 얼마를 썼냐 이런 유동지출인데 요게 한 백육십만 원 정도 나갔습니다.
어, 만들어 놓은 걸 다시 붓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뭘까요?
어, 짜장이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맛있어서 저희는 그 원리를 좀 이용을 했어요. 실제로 일반적인 그 프랜차이즈에서 나오는 업체에서도 짜장 분말 스프를 만들고 거기서는 이제 양파랑 뭐 이것저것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미리 만들어서 양파에서 단맛을 좀 빼주고 그 다음에 다시 끓여서 완성을 하는 걸까요?
맞습니다. 여기서 양파에서 단맛을 최대한 빼준 다음에 굴소스를 넣어서 마무리합니다. 이러면 짜장 끝. 이거 다 팔면은 이십만 원 벌어요.
아, 그럼 짜장은 그냥 미리 막 끓여서 만들어 놓고 그냥 주문 들어오면 면 삶아서 소스 그냥 한 국자 퍼가지고 나가면 끝인가요?
네. 네. 그럼 끝이에요. 그 근무자들도 되게 편하게 일을 하죠.
근데 이거 중식하시는 분이 볼 수도 있는데 되게 싫어하시지 않을까요?
어, 그럴 수도 있을 거라고 충분히 생각을 합니다. 근데 관점의 차이인 것 같아요. 똑같은 아이템이라고 해도 뭐 방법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전통적인 중국집만에서 나오는 그게 중식의 전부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거의 춤을 추시네요. 사장님, 그 아까 보니까 막 만두를 엄청 막 주는 것 같은데 만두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게 뭐예요?
아, 만두, 아, 저희가 이게 한 세 시간 정도 쓰는 양인데요.
만두를 세 시간에 만두를 뭐 그냥 공짜로 주시는 건가요?
아, 리뷰 이벤트로 나가고 있습니다.
만두를 리뷰 이벤트로 주면 좀 비싸지 않아요?
어, 오백 원에 지금 받고 있어요.
아, 오백 원을 받고 만두 몇 개 주시는 거예요?
여섯 개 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손해 아니에요?
네.
보통 군만두가 한 여섯 개에 사천 원 하지 않나요?
네. 어, 맞습니다. 이게 군만두가 여섯 개 거의 한 사천 원 정도 하고 뭐 삼천오백 원에도 그래서 저희는 팔아봤는데, 이제 리뷰 이벤트라는 게 고객님들한테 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오백 원 받고 드린다면 저희가 리뷰 이벤트로 나가는 돈은 조금 손해겠지만 저희가 애초에 원가율을 짜놨을 때 리뷰 이벤트 가격까지 포함을 시켰거든요.
아,
근데 그래서 오백 원 받는 거기 때문에 전혀 손해가 아닙니다.
원가 정도에 드리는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네, 네, 원가에 드려도 오히려 저희가 남는 거죠.
근데 진짜 군만두 때문에 시킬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많이 주면.
네, 맞아요. 그리고 군만두가 실제로 다른 군만두랑 다르게 되게 맛있어서 손님들이 좀 많이 좋아합니다.
되게 물 분사 조절을 잘해야 되나 봐요.
네, 이게 못하면.
여기는 <laughs> 웍질이 아니고 이게 물 조절을 잘해야겠는데요?
네.
짬뽕을 끓이는 게 약간 라면 끓이고 약간 파 올리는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어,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배민호 기사님이세요? 어, 일 분 삼십 초 안에 드릴게요.
또 일 분 말하시네요. 일 분 남이신가요?
아, 원래 일 분 얘기하려면 삼십 초 늘렸습니다, 제가.
아니, 제가 지금 몇 시간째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단 한 번도 웍질을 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네. 어, 진짜 웍 안 해요. 끝날 때까지 웍 안 합니다. 웍은 아침에 딱 한 번.
아니, 웍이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웍은 있지만 아침에 딱 한 번 하고요. 진짜 팔기만 해요.
아니, 웍이 아니라 후라이팬 아닌가요, 이거?
아, 맞죠, 맞죠. 큰 프라이팬.
지금 꺼내신 건 뭐예요?
뭐 짜장입니다. 또 이, 근데 일이 하나 더 생기니까 일을 계속 줄여나가고 있어요.
짜장은 그냥 바로 꺼내서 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전하세요.
사장님 지금 엄청 현란하게 움직이시는데 손목이 아니고 몸을 움직이시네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거 되게 다이어트 될 것 같은데요?
동선을, 네. 어, 좀 많이 빠졌는데 좀 맨날 탕수육 먹다 보니까 맨날 찝니다. <laughs> 쪘다, 쪘, 빠졌다.
아, 사장님 이제 퇴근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퇴근합니다.
근데 사장님 가게 앞에 이거 뭐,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저희 박스인데.
박스가 엄청 많은데요? 장사 잘 된다는 증거일까요?
어, 그쵸. 왜냐면 저희가 이거 정말 주말에만 딱 쓸 거 놔둔 거거든요.
사장님 사실 옛날에 막 진짜 중국집 양파만 까던 시절도 있었는데 이렇게 잘 되시니까 뭐 어떤 기분 드세요?
네. 네. 어, 사실 중국집에서 이제 매출이 조금 나오고 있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아, 되게 잘 돼서 뭐 부럽다, 그리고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저는 뭐 그냥 제 소득이 조금 높아질 뿐이지 아직은 성공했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 근데 사실 사람들이 이렇게 못했던 거는 그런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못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사실 정말 간절한 분이라면 저희 것도 한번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사장님 오늘 촬영 되게 길게 했는데 어, 뭐 앞으로의 뭐 목표나 계획 같은 게 있으실까요?
네. 어, 중국집이 다들 어렵고 뭐 힘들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좀 편하게 만든 이 시스템을 정말 간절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한테 전수해주고 싶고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좀 잘 먹고 잘 사는 게 저는 제 목표라고 좀 생각을 해요. 지금의 제 목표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되게 길었는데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잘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